기업의 make와 buy 의사결정에서 여기에 더해서 더 많은 고려 요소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적은 생산과 많은 구매는 수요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또 핵심 역량 이외의 아웃소싱을 증가하는 추세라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전략적 원가 관리에서 바로 전략적이라는 것은 무턱대고 하는 행동이 아니라 분석적이고 계획적이고 차별적 행동을 말한다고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 화면에 보이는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가관리 영역은 어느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 하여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고, 두 번째는 원가 관리 대상은 어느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 하여야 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세 번째는 원가 관리 활동은 어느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 하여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고, 마지막으로 원가 관리 효과는 어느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으로 하여야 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한마디로 줄이면 제한된 리소스를 보다 더 중요한 일에 우선적으로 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매 공급관리 기본 비대면 라이브 강의를 시작하면서 제시했던 여러 개념들을 다시 생각해 보면 대체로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리소스를 보다 중요한 곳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보다 효율적인 방법을 생각해 보는 것이 아닐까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원가 관리의 대상으로서 비용에는 구매 프로세스 비용, 구매 간접 비용, 구매 단가, 소싱 비용, 재고 비용, 자재 품절 비용, 품질 불량 비용, 계획 수정 비용, 개발 비용, 기회 비용 등의 다양한 요소들이 있으니 원가 관리는 앞으로도 계속 심화학습이 필요한 중요한 영역이라고 할 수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현 수준과 목표를 확인하고 그 차이를 좁혀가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더 나아가서 보다 과학적인 분석 방법에 대해 역량을 키우는 것도 필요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전문적 분석 방법에 구매 지출 분석이라고 알려진 spend analysis가 있습니다. 국내에 spend analysis를 전문적으로 설명한 책은 없고요. 개인적으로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검색을 해보면 전 세계에도 spend analysis라고 하는 제목으로 쓰여진 책은 기껏해야 두세 권이 전부인 것도 현실입니다. 구매 공급 관리 직무와 관련된 연구에서 자주 언급되는 책은 이 중에서도 딱 한 권 정도입니다. 단지 용어 정도를 구분해서 이해하는 수준을 넘어서 이해의 깊이와 활용에 있어 전문성을 확보하는 노력에 관심을 가지는 것을 당부드리면서 전략적 원가 관리에서 전략적에 대한 일종의 과제로서 남겨봅니다. 다음은 가격 분석과 원가 분석에 대한 내용으로, 가격 분석은 시장 또는 경쟁사를 통해 공급자의 가격이 합리적인 가격인지 검증하는 방법이고, 이 방법은 공급자의 원가를 분석할 필요가 없이 쉽고 간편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경쟁사나 시장만 존재한다면 공급자와 직접 비교를 통해서 검증이 가능합니다. 가격 분석이 적합한 경우로는 경쟁이 존재해야 하고요. 즉 비교 대상이 있고 가격이 중요한 구매 결정 요소이고 가격 산정의 불확실성이 적고 규격 변화가 미래에 요구되지 않는 경우라고 할 수 있고, 가격 분석을 위한 다양한 비교 지표와 방법에는 공개된 가격 비교 데이터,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산업 물가지수 등을 포함해서 타 공급자 견적 등 다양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약은 많은 것이 현실이라서 원가 분석이 필요하게 됩니다. 표준품이 아니고 특정 규격이 들어간 제품이라서 단순한 비교가 어렵고 경쟁업체가 없는 경우도 있고요. 가격 이외에 다른 중요한 요소들이 있거나 향후에 규격 변화가 예상되는 경우와 상당히 복잡한 요구사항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원가 분석만이 해결책이 됩니다.
원가 구조에서 알아본 내용을 바탕으로 총원가를 재료비에, 인건비에, 간접비에, 일반 관리비에 이익을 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료비는 분해가 가능하다면 구성하고 있는 재료 요소들의 시장 가격을 분석하고 재료 유형과 등급에 따라 가격 차이를 합산하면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인건비는 다양한 배경 및 차이, 즉 임률, 기술, 지역, 시장 상황 등을 고려해서 적정한 인건비를 예측하고 제조 시간을 분석해서 전체 임금 총액을 계산합니다. 간접비는 더 다양한 구성 요소와 분석의 방법이 존재합니다. 일반 관리비도 산업, 제품, 시장 환경의 차이에 따른 다양한 경우를 이해하고 기존 자료를 이용해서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이익은 경쟁력, 생산성, 효율성, 기술 우위성을 고려해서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문에서 저자인 최종욱 교수는 유럽에서 코스트 매니지먼트 분야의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컨설턴트인 앵크리세리아의 말을 빌어서 원가를 이해하고 분석하는 일은 윗몸 일으키기와 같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이해의 수준을 높이고 역량이 축적된다는 내용이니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음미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구매 공급 관리자가 도대체 원가에 대해 얼마나 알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답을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국내 대기업인 C그룹의 구매 어드밴스드 과정 전체를 설계하는 과정에서 구매 관리와 관련된, 아니죠. 구매 원가 관리와 관련된 강의에서 원가 회계와 관리 회계, 여기에 재무회계 모두 다루도록 구성한 것도 하나의 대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분야는 이것보다 더 깊고 넓은 직무 영역이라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전략적 원가 관리로서 가치에 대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가치는 기능을 원가로 나눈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치와 기능 그리고 원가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에서 가치를 높이는 방법은 다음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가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기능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요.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원가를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능과 원가를 모두 높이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원가보다 가치를 상대적으로 더 높여야 하겠죠. 그렇다면 이런 가치 분석에 단순히 구매 공급관리 부서의 노력만으로 달성이 될 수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답은 아니다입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 기능 부서와의 협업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 부서가 모여 함께 노력하는 것을 CFT 다기능 팀을 구성하여 함께 협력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급사슬 관점에서 원가 관리를 보면, 만약 기업이 외부로부터 구매하는 비중이 60%라면 원가 관리의 60%는 기업의 외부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즉, 원가 관리를 공급사슬 관점으로 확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책에서 구체적인 내용으로 나오진 않지만 공급사슬 전체가 하나의 팀을 이뤄서 경쟁하는 Team-Based Competition 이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고, 원가 동인이라고 하는 cost driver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이전에 supply chain이 가지는 특징에 대한 이해가 우선해야 되겠죠. 지난 모듈에서 supply chain의 여러 특성과 supply chain을 흐르는 세 가지 요소인 3B에 대해 이해 정도가 구매 공급관리 기본에서 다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Supply chain에 대한 보다 전문적인 이해를 위해서는 보다 많은 학습이 필요하겠지만, 마지막으로 한 가지 supply chain의 체계적인 구조에 대한 것으로 Supply Chain Operations Reference Model SCOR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구매 공급관리 기본의 학습 범위를 벗어나는 내용이라서 여기서는 용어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SCOR이라는 용어고요. Supply Chain Operations Reference Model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총 소유 비용 TCO, Total Cost of Ownership에 대한 내용입니다. 총 소유 비용은 구매 공급 관리자가 구매를 결정하는데 단지 구매 가격만이 아니라 구입 후 운영 비용, 유지 비용, 그리고 처분 비용까지 소유하는 기간 전체를 거쳐서 비용 우위를 비교해서 구매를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내용이라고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비와 같은 대상이나 글로벌 소싱에서 그 내용에 대해 깊은 이해와 고려가 필요한 개념입니다. TCO와 관련해서는 이 분야의 세계적인 대가로 알려진 리사 엘람 교수의 연구를 찾아보시는 것이 필요하고, 이 교수의 최근 출판 도서인 Supply Chain Finance라는 분야는 구매 공급관리 분야에서 비교적 최근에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Supply Chain Finance는 2019년에 출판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입해서 공부를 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운영하는 구매 공급관리 추천 도서 코너에서도 소개해 드렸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분에 대해 도움을 받은 것은 이분이 연구한 구매 공급관리와 관련된 논문들에 대한 메타 분석입니다. 저희 박사과정 지도 교수이신 최종욱 교수님을 통해서 관련 논문을 받을 수